샬롬. 예, 오늘은 우리 한 달 전에 최희망님께서 이렇게 좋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우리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가버나움의 회당에 가셔가지고 이사야의 말씀을 이렇게 탁 받아서 이제 읽으셨단 말이죠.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주님의 은혜의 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해를 말하는지, 아니면 재림의 때를 말하는지, 아니면 그 외에 또 다른 어떤 특정한 때를 말하는지 궁금합니다. 너무 좋은 질문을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자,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죠. 자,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지금 안식일 날 늘 하시던 대로, 우리 예수님도 유대인이셨기 때문에 안식일 날 늘 회당에 가셔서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던 랍비셨어요. 그러니까 아주 유명한 랍비가 딱 들어오시니까 그 회당장 내지는 그 말씀을 맡은 자가 이사야 두루마리를 책을 탁 줬단 말이죠. 이사야 글을 드리거늘 우리 예수님이 책을 펴서 여기를 딱 찾으셔가지고 읽으시는 거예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하면서 이사야 61장의 말씀을 딱 읽으셨어요. 자, 한번 여기는 누가복음 4장이고 여기는 이사야 61장인데 같이 한번 좀 비교를 해보면 참 흥미롭습니다. 자, 누가복음은 특별히 우리 이방인들을 염두에 두고 헬라어로 이제 적은 거죠. 자, 근데 역사적 그 당시 정황을 우리가 상상을 해볼 때 예수님이 받은 그 이사야 문서는 <laughs> 헬라어로 적힌 누가복음이 아니었고 이사야 61장이었죠. 그죠? 예. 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예, 똑같습니다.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 복음, 우리가 신약성에서 말하는 에완겔리온, 복음이라는 단어는 이미 구약 성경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브소라, 아름다운 소식, good news라는 뜻이죠. 이미 이스라엘 백성 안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하나님의 받은 그 말씀을 아름다운 소식, 복음이라고 했다는 거죠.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사야 본문에는 여호와의 은혜의 해, 여호와를 아도나이, 주님으로 불렀기 때문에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고, 또 여기 또 한 가지 추가된 게 있죠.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한다. 그리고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한다. 이것이 이사야 61장 말씀인데, 우리 예수님은 딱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고 책을 덮어버리셨대요. 책을 딱 덮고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셨다. 이렇게 누가는 기록합니다. 이건 왜 그랬을까요? 우리 최희망님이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은혜의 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은혜의 해죠. 하나님의 언약 백성 저 유대인들 가운데 사시면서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고 소경이 눈을 뜨게 했고요. 갇힌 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했습니다. 마귀에게 포로되고 죽음과 질병에 포로됐던 자를 자유케 하셨던 기적을 많이 베푸셨죠. 눌린 자를 자유케 했습니다. 죄에 눌리고 인간관계에서 눌리고 진리를 알지 못해서 거짓 메시지에 눌렸던 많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을 자유롭게 하신 주님의 은혜의 해예요. 예. 그게 바로 기름을 부으시고 이게 메시아, 이게 그리스도죠. 예. 그리스도의 사역이에요. 그리스도의 사역은 하나님께서 자기 언약 백성 유대인에게 예언하신 그대로 이루신 일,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사역이에요. 그리스도는 유대인의 왕이고 유대인의 선지자요 유대인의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위해 보냄받으신 분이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기 위하여 보냄받은 자, 이게 바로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라는 것, 우리 이방인 교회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너무 우리 위주로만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복음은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로마서에서 바울이 선언하는 이유가 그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유대인을 바라볼 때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 바라봐야 돼요. 메시아께서 저 언약 백성을 저렇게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구나. 근데 그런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죠. 그걸 믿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구원받지 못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구원은 자유케 되는 거거든요. 이게 전부 다 구원을 설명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사야 61장에 요까지만 딱 얘기하고 딱 책을 덮어버리셨단 말이에요. 왜? 요때까지는 예수님의 초림 당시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한 하나님 언약 백성이 베푸신 그 은혜를, 해를 선포하게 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왜 예수님은 요까지만 딱 말씀하셨는가? 요 은혜의 해는 언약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 플러스 우리 이방인 교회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접붙임 받아 들어와서 함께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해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2000년 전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저 은혜의 해는, 주님의 은혜의 해는 오늘까지 지속이 되고 있는데 어느 날 끝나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이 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죠? 자, 이건 예수님의 보복의 날, 이걸 어떤 날인가? 이사야 34장 8절에 보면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이 보복의 날은 시온의 송사, 송사는 막 억울하니까 법정에 막 상소하는 거잖아요. 언제까지니까? 언제까지 우리 언약 백성들이 이렇게 반유대주의로 핍박받고 온갖 거짓말로 우리 이 이스라엘의 진실이 왜곡되고 있고 어떻게 하든지 이 유대인을 말살하려고 전 세계가 열방이 분노하고 있는 이런 시점에 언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겁니까? 언제 우리 위해 보복을 해 주실 겁니까? 하면서 이게 신원하시는 해라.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보복해 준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34장부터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으라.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이라. 우리 이방 민족들을 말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여호와 하나님 잘 들으라 경고하시는 거예요. 땅에 충만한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들 다 들으라는 거예요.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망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다. 이 살육당하게 하셨다라고 미리 선포를 합니다. 마지막 날에 예수님의 재림의 때죠. 이때는 재림의 때에, 재림 아마 직전에 벌어질 일 같아요. 이 재림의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얼마나 열방이, 심지어는 우리 이방인 크리스찬들조차도 한세 사람의 비밀을 모르고 자극 많이 했죠. 저 이스라엘 무시하고 비난했죠. 성경 속에서 잘못한 거는 계속 이스라엘을 예를 들면서 막 비난하고, 잘한 거는 우리 교회로 딱 대입해가지고 계속 우리는 자긍했죠. 2000년간. 그래서 반유대주의로 유대인들을 수없이 죽였죠.
그래서 예수님을 못 믿게 만들었죠. 그들의 메시아를 못 보게 만드는 우리 이 열방, 그 외에도 정치적으로도 저 이스라엘 땅을 갈라놓으려고 그러고 이스라엘에 폭격을 가하고 미사일로 쏘고 창으로 찌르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열방에 있는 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까지 다 죽이려고 하는 온갖 이런 열방의 그런 살육하는 일들, 그게 마지막 날 우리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보복하신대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날이래요. 이 해가. 그러면서 4절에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고. 이거는 베드로후서 3장 16절에서 사도 바울이 마지막 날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그죠? 불의 심판이 있고 이 지구에, 그러면서 하늘이 두루마리 말리듯이 떠나간다. 완전한 천재지변의 그런 우주적 사건을 예언을 해놓은 것 같아요. 아마 이 사건 전에가 바로 이런 열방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아마겟돈 전쟁을 통해서든 이스라엘을 치러 오는 그 모든 열방 나라 민족들, 그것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해로 볼 수도 있고요. 그 외에도 하나님이 모든 우리 열방을 심판하시는 해가 바로 이 하나님의 보복의 날이기 때문에 그거는 재림의 때니까 예수님께서 그 앞에까지만 말씀하시고 딱 덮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이 누가복음 본문을 이제 다시 가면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우리 저자 누가가 우리 이방인들에게 아주 흥미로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딱 책을 덮으신 다음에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야, 여러분 이게 되게 좀 책을 덮어. 여러분 이 책이 무슨 책입니까? 구약 성경이죠. 책이죠. 이사야 선지자. 책을 덮어 누구에게 주셨다? 그 맡은 자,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자, 여러분 예수님은 그리스도 되신다. 이게 사복음서가 정말 강조하는 부분이잖아요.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Jesus is the Christ. 예슈아 하므시아흐. 자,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신데 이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은 성경대로 기록된 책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나님이 언약하신 그대로 이루시는 사역이 그리스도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이 책의 내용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은 기록된 말씀을 응하게 한 사역이고 언약이 성취된 사건이다. 이게 너무 중요한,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사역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려면 이 책을 알아야 되는데, 예언을 알아야 되는데, 이 예언을 누구에게 줬다고요? 맡은 자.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유대인의 남이 무엇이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으니라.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 유대인, 이스라엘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려면 이스라엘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 맡은 자에게 가서 더 물어보고 그들이 깨달은 그 모든 말씀의 지혜와 그들의 역사, 그들의 삶에 경험했던 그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야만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맡은 자에게 주셨다. 그러면서 이 글이, 이 예언이 너희 귀에 응하였다. 너희 귀에. 그럼 이걸 바로 우리한테 점프하면 안 되겠죠. 항상 복음서의 사건을 역사적 사건으로 봐야 되죠. 역사적 정황을 먼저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영적으로 우리에게 적용을 해야겠죠. 너희 귀, 즉 말씀을 듣고 있었던 저 유대인 회당에 모인 저 유대인들, 그 귀에 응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이 듣는 자들에게 응하였다라는 거예요. 유대인에게 메시아의 사역은 응해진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거예요. 이미 그들은 은혜 받은 자예요. 계속 저 유대인들을 마치 예수님이 아무 일도 안 해준 것처럼 그들의 불신과 어떤 그들의 어떤 인간적인 어떤 뭐 받아들임 이런 걸로 인해서 계속 저 유대인들을 지옥 백성이라 생각하신 분, 그 큰 오산입니다. 그 복음을 복음으로 받아들인 게 아니에요. 그는 못 누리고 있는 것이지 이미 하나님의 은혜는 선포된 거예요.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이 노래를 유대인들을 위하여 먼저 우리는 불러줘야 돼요. 그때 유대인들이 우리의 이 모습을 보고 그리스도 메시아를 볼 거예요. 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니까. 예. 아무쪼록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지금은 주님의 은혜의 해다. 저 유대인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저들이 좀 알 수 있도록 우리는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베풀고 은혜 안에서 한 새 사람이 된 우리는 정말 화목하고 사랑해야겠죠. 그러나 마지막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이 있다는 걸 우리는 명심하고 이 열방이 함부로 저 이스라엘을 건드리거나 함부로 반유대주의적인 신학을 가지고 대체 신학을 가지고 저 유대인들을 비난하거나 저 이스라엘 땅을 갈라놓으려 했다가는 하나님의 보복을 당하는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아무쪼록 여러분 진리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